어? 여기로 들어가야 돼?
어.
아야.
아니, 발부터 가야지. 뭐. <laughs> 아, 진짜 바보냐?
아니, 긴 줄 알았나 봐.
이게 뭐 이렇게. 뭐 다이빙 아니, 다이빙?
아, 티처는 양말 벗고 해봐.
발부터, 발부터.
양말은 나 집에 들어가서 벗어.
방금 얼마나, 야, 이게 뭐냐, 이게.
나 벗겨줘.
누구야?
에릭. 진아, 드라이 좀 해줘, 드라이.
어. 숨 막혔는데 안에서.
나 오늘 미용실 안 갔다 왔어.
아, 미용실 안 갔어?
이렇게 돼 있어. 숨 막혀.
진아, 방구 한번 껴줘.
저렇게 빨리 해봐야 안 가는 거야.
귀여워, 귀여워.
에릭아! 이렇게 해갖고 점프해갖고 이렇게 해봐봐. 힘 다 빠졌어.